기사 시험 종목이 그러니까 5월 24일 날, 네, 오늘은 지금 이 녹화하는 날이 25일인데 5월 24일 날 1회차 실기 시험이 진행이 됐었는데, 저도 이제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. 근데 보러 갔는데 거기서 제가 목격했던 상황들, 거기서 보고 들은 것들을 좀 제가 공유를 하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. 어떻게 보면은 지적사항이기도 한데 좀 몇 가지 언급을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제가 띄워드린 거 보시면 이번에 기사 1회차 실기시험에 대한 안내사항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안내사항에 보면은 온도 체크를 하고, 그리고 출입문은 오직 한 곳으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모든 출입 통로를 다 차단하고 한 군데에서만 통제를 하겠다. 지나다닐 수 있게 그렇게 하겠다 해서 진짜 시험장에서 그렇게 조치가 됐었고요. 그 다음 발열 체크랑 뭐 마스크 착용, 손소독제 사용 후에 시험장 안으로 입실 가능하다 라고 해가지고 실제 1층 복도에서 마스크 착용 여부랑 그 다음에 체온 측정을 실제로 사용을 했고, 체온 측정을 하는 곳 옆에 이 탁자 위에 손소독제가 실제로 배치가 돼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통제구역에서는 특히 이제 뭐 수험자 이외에 절대 친구나 가족은 같이 이동해서 들어올 수가 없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통제를 했고요. 그 예방수칙을 숙지할 수 있도록 시험장에 다 이게 부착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시험실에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오전이 원래 기사시험이고 오후가 산업기사 시험이죠. 저는 오전 오후 둘 다 참여를 했는데, 오전 타임에 일단 들어가서 보니까 상당히 그 책상을 이 1.5m 이상 간격으로 띄어놨어요. 확실히 저번 코로나가 일어나기 전인 작년 시험까지는 책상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았는데 확실히 이번에 멀리 띄어놨고, 그리고 문을 아예 전부 다 개방시켜 놨습니다. 출입문부터 해서 바깥 교실 밖으로 이렇게 환기를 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창문까지 전부 다 개방을 시켜서 시험 진행을 했고요. 그 다음 이제 휴대폰은 뭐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죠. 네, 부정행위로 걸리면 안 되니까. 자, 그래서 이러한 안내문이 있었는데 제가 왜 굳이 이거를 다시 한번 언급을 하는 거냐면, 이번에 이제 통합 그 필기 시험을 응시하시는 분들한테도 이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. 뭐 CBT 시험 보시는 분들 포함해서.
이걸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시험장에 정말 안전수칙, 주의사항을 제대로 숙지를 안 하고 시험장에 찾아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몇 가지 좀 진짜 저도 언급을 하려고요. 일단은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. 24일날, 5월 24일날 필답형 자격증 실기시험이 진행된 시험장에서 있었던 일인데, 마스크 착용을 안 한 상태로 그 시험장에 찾아온 수험생이 있었어요. 일단 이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. 마스크 착용을 분명히 하라고 이렇게 사이트로 공지를 했고, 뭐 수험표에도 아마 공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안 하고 와요, 마스크를. 그래서 그 현장에서 그 체온 측정하는 통제하는 감독관들이 아마 엄청나게 성질을 내면서 막 진짜 막 한 소리 했거든요. 이거는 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어요. 왜냐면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심각한데 마스크 착용을 안 한 상태로 시험장에 찾아온 거예요. 무슨 깡다구인지 모르겠는데, 아니 시험 자체가 응시가 불가능하다고 분명히 그렇게 고지를 여러 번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스크 착용을 안 하고 왔어요. 그러니까 준비성이 없는 거죠. 네. 이거 뭐 더 이상 제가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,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사실 물론 의무사항은 아닌데 솔직히 시험 보러 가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거 안 챙겨가면, 제가 저번에도 지적했는데 수험표 미지참을 하고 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아, 물론 이게 필수는 아니에요. 필수는 아니지만, 네? 필수는 아니지만 되도록 가져가라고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. 왜 그러냐면은 필답형 시험에서는 이 시험지를 받잖아요. 시험지를 받으면 거기에 자신의 수험번호를 적게 돼 있어요. 수험번호 이름을 반드시 적도록 돼 있어요. 실제 24일날 제가 시험 보러 간 종목에서 보면은 정보처리 산업기사를 포함해서 뭐 지적산업기사, 무슨 뭐 산업안전산업기사 뭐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, 전기산업기사도 있었고 막 그랬는데, 기사시험이나 산업기사 필답형 시험의 경우에는 이 수험번호하고 이름을 반드시 적도록 돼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자세히 기재되어 있는 게 어디에 기재되어 있냐면 바로 이 수험표에 기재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수험번호를 정확하게 자기가 자필로 적어야지만, 그래야지만 시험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. 근데 수험표를 안 가져가가지고 수험번호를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외워놓은 것도 아니에요.
그러니까 막상 이제 수험번호 적으라 그러니까 저 수험번호도 몰라서 그러는데 알려주세요 이렇게 손 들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 제가 진짜 그런 거 보면은 암 걸립니다. 진짜 제가 흔히 암 걸린다는 표현을 많이 쓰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. 왜 준비물에 수험표가 있는데 안 가져가냐고 도대체가. 네? 아, 생각이 없는 거라니까요. 이런 게 바로 생각 없는 행동이에요. 수험표를 챙겨가야죠. 준비물 사항에 분명히 수험표가 있단 말이에요. 이 수험번호를 적기 위한 용도로만 수험표를 쓰는 게 아닙니다. 얘는 다용도예요. 다용도. 자, 수험표를 또 가져가야 되는 두 번째 이유가 뭐냐면은 장소를 정확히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. 장소를 정확히 찾아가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시험장 주소가 적혀 있기 때문에, 네? 내가 뭐 이번에 뭐 인천의 어느 무슨 동에서 시험을 본다. 그러면은 그 무슨 동에 있는 어떤 어떤 학교에 있는 시험장이다. 그러면은 정확히 거기를 찾아가려면은 이 수험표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물론 자기가 예를 들어서 자주 갔던 동네라서 뭐 외워놨다 그러면은 상관이 없어요. 근데 그래도 가져가야 된다고요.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앞전에 제가 이것도 재탕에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사례를 말씀드리면 시험장까지는 제대로 찾아갔어요. 근데 시험장 찾아가 놓고 거기에서 시험실도 제대로 못 찾아 들어가는 사람이 실제로 있었다고요. 이 수험번호가 정확히 자리 배치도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. 시험장마다. 그 자리 배치까지 정확히 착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규정상. 그렇기 때문에 이 수험표를 무조건 가져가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. 이게 수험표의 역할이 그냥 폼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자세히 적혀 있어요. 주의사항 안내문 같은 게 자세히 적혀 있다고요. 예를 들어서 뭐 이번에도 저기 시험 보니까 종이 하나 배부해서 나눠주더라고요. 시험 보러 온 사람들한테. 뭐냐면은 공학용 계산기를 실제로 사용 가능한 기종이 이제 딱 정해져 있으니까 다음 뭐 회차 시험이나 그 다음 다음 회차 시험부터는 전면적으로 이제 이 허용 계산기 이외에는 다른 계산기를 쓰게 되면 실격 처리가 된다. 예, 부정행위로 간주돼서 실격 처리되니까 조심하세요 라는 어떤 안내문을 제가 실제로 하나 종이 한 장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제대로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은 또 이제 계산기 과연 멋 모르고 그냥 자기 임의대로 가져갔다가 이제 부정행위로 실격되는 사례가 이제 생기겠죠. 그러니까 주의사항들 안내문 같은 거 이렇게 받는 거 있으면은 반드시 종이를 잘 보관해 두세요. 응? 그런 습관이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주의사항들에 보시면 여기에 뭐 이게 되게 자세히 나와 있어요. 뭐 실제로 여기서 또 보면은 또 뭡니까? 뭐 합격자 발표일도 나와 있고, 네? 그 다음에 여기 뭐 이제 그 뭡니까? 신분증, 인정 범위 이런 것들이 아주 자세히 설명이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내가 참고해서 혹시나 이번 시험에 뭐 변동사항이 있나 없나 체크하려면은 반드시 수험표를 가져가셔야 돼요. 얘가 시험을 보는 데 있어서 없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, 네? 분명히 나중에 이제 자기가 직접 그 잘못 알고 있는 착각으로 인해서 시험을 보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. 안 가져가면. 그러니까 그런 사례가 이제껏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수험표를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저기 그 시험 끝나고 나서 그 가답안 왜 항상 올라오는 그 사이트 있잖아요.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. 그 사이트에 이렇게 올라온 댓글들을 보니까 댓글들 중에 정말 황당한 댓글들이 있던데 제가 몇 가지도 아니지 한 가지만 제가 뽑아드릴게요. 이 합격자 발표일을 그 커뮤니티 사이트 거기에서 질문글을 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아, 진짜 생각이 없는 거죠. 합격자 발표일을 며칠인지 거기에서 왜 물어봅니까? 네? 이거는 진짜 생각이 없는 거예요. 생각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니까요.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렇게 질문글 올라오면 보통 답변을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정답인지 아세요? 수험표나 시험장 전면 흑판에 적혀있던 날짜 정확히 안 보셨나요? 질문 겸 답변으로 저는 이렇게 적습니다. 수험표나 시험장 전면 흑판에 적혀있던 합격자 발표 예정일 날짜 정확히 안 보셨죠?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. 도대체 생각이 이거는 진짜 저기에요. 시험 볼 준비가 전혀 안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. 이런 사람들이. 아니 수험표에 분명히 날짜 나와 있단 말이에요. 분명히. 그 다음 전면 흑판에도 감독관이 적어놔요. 몇 월 며칠 날 이거 발표 예정일이니까 이때 참고하시라고. 네? 아니 무슨 그냥 뭐 시험 보러 놀러 간 겁니까 그냥? 예? 아, 그래요. 계속 그렇게 놀러 가세요. 예. 그럼 그렇게 생각 없이 행동하다가 이제 나중에 가서 문제 생기면은 그때 가서 후회하려고요. 발표 날짜도 제대로 체크 안 하는 수험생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이거 의외로 없을 것 같죠? 정말 많아요. 응? 정말 많다고. 그래서 수험표를 가져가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러한 것들 때문에.
자꾸 안 가져가가지고 막 거기서 막 수험번호 제 거 번호 모르는데 좀 알려주세요. 그게 마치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상당히 위험한 행동입니다. 나중에. 예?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. 그나마 이 산업기사나 기사, 기능사 시험은 수험번호를 감독관이 친절하게 알려줘서 다행이지, 나중에 다른 뭐 어떤 기업 입사 시험이나 각종 무슨 어떤 채용 시험 같은 데 보러 갔을 때 이 수험표 안 가져가면은 거기에서 현장에서 감독관들이 수험번호 알려줄 것 같아요? 예? 그런 데에서 그 근무하는 회사 그 면접 채용관이나 채용 담당자가 수험번호 알려줄 것 같냐고. 안 알려준다고요. 친절한 사람이 그나마 있으면 찾아서 알려주는데 안 알려준다고요. 절대로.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, 이게. 진짜 좀 이런 분들은 좀 반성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국가기술자격시험이, 예? 그나마 요즘에 그 부정행위로 강화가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수험자에 대해서 어떤 인적사항이나 수험번호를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알려주는 제도를 지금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것도 만약에 나중에 혹시나 또 정책이 변경돼서 현장에서 수험번호 안 알려줄 겁니다. 이제 수험표 무조건 챙겨오세요라고 규정이 바뀌어버리면 그러면 어떡할 건데? 그때 가서도 난 이거 전혀 이런 사실 몰랐는데요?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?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이게 필수입니다. 필수. 예? 현장에서 필수 요건은 아니지만 거의 필수에 준하는 준비물이기 때문에 무조건 가져가셔야 돼요. 이것 때문에 정말 아우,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건 진짜 미안하다고 할 정도니까요. 반드시 이거, 예? 잘 숙지하시고 그리고 시험 보러 갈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좀 시험 내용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이번에 정보처리 산업기사 시험을, 기사 시험 다 진행이 됐는데, 지금 특히 그 산업기사 부분에서 특히 많이 지금 사람들이 옥신각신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대소문자 구분 관련해서 많이 지금 신경이 곤두서 있죠. 일단은 먼저 확실히 얘기하면은 C 언어하고 자바에서 출제된 문제들, 이런 알고리즘 관련된 거, 알고리즘 관련 문제들은 대소문자 구분을 합니다.
이 정확하게 대소문자 구분을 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은 코드상, 원래 알고리즘 코드상 나중에 개발툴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문자 소문자 다릅니다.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컴파일러가 빨간 줄 그어서 에러네요. 대소문자 제대로 안 적으면. 그렇기 때문에 그 대소문자를 반드시 따라야 된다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대문자 소문자 하나라도 규칙 제대로 안 지키신 분들은 다 틀렸다고 원래 보는 게 맞습니다. 규정상. 감독관이 이거를 채점을 정답으로 인정을 해준다 그러면 정말 관대하게 해준 거고, 만약에 점수 못 얻었다 그러면은 그거는 다 틀린 겁니다. 이 부분 되게 좀 옥신각신하는 경우가 많은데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. 그 외에 이제 뭐 보면은 뭐 무슨 뭐 전산 영어, 이거는 당연히 뭐 전산 영어 문제는 영어로 적어야겠죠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얘는 대소문자 구분을 안 하죠. 원래는 대소문자 구분 안 합니다. 근데 웬만하면은 저는 그래서 여기서는 뭘로 적었냐면 다 대문자로만 적었어요. 이게 제일 좋습니다. 그냥 아예 전부 다 대문자로 적으세요. 전산 영어 할 때 자꾸 뭐 소문자냐 대문자냐 자꾸 그걸 막 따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뭘 그렇게 피곤하게 따져요. 그냥 대문자로 다 적으면 되지. 자, 정리 끝났죠? 그 다음에 뭡니까? 뭐였지? 그 다음에 이제 그 몇 가지 또 주관식 단어에서 한글 표기, 한글 또는 영문자 full name 표기를 하라고 한 게 있었는데, 저는 솔직히 이런 문제 받아들이면 저는 그냥 100% 한글로 적어요. 한글. 영문으로 적지 마세요. 영문으로 적었다가 괜히 스펠링 틀리고 기억 안 나가지고 틀리느니 그냥 한글로 제대로 숙지해서 그냥 적으시는 게 훨씬 나아요. 아, 정말로 난 영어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영어로 적어도 상관없고. 근데 열에 한 5 이상은, 절반 이상은 꼭 영문자로 적어놓고, 아, 영문자 이거 철자 제대로 맞는지 아닌지 기억이 안 나요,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그것도 그냥 아예 오해 소지를 없애게 그냥 한글로 적으시는 게 제일 나아요. 아시겠죠? 네, 이번에 이거 정보처리산업기사 시험 보시는 분들 진짜 이 항상 얘기하는 게, 아, 자꾸 뭔가 애매하게 적었어요, 자꾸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아, 그렇게 애매하게 적을 바에는 아예 이렇게 저처럼 기준을 정해놓고 답을 적으시는 게 좋습니다. 영어 단어로 적어야 되는 문제는 아예 100% 그냥 대문자로 다 적으시고, 한글이나 또는 영문 둘 다 표현 가능한 거는 그냥 아예 한글로 그냥 적으세요. 그냥. 그게 낫습니다. 왜냐면은 이번에 그 물어보는 문제 그게 나왔어요. 뭐 copyright가 해가지고 이 있었는데 이거를 당연히 스펠링 엇갈리겠죠. 내가 갑자기 기억 안 나는 거 있으면 뭐 I를 빼먹을 수도 있고 R을 빼먹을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아예 그냥 이런 것들은 그냥 여기다가 저작권 이렇게 적으면 얼마나 편합니까? 아, 오타 낼 일이 없잖아요, 이거. 내가 뭐 한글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이게 낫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된다. 아, 뭐 구체적인 문제 풀이는 제가 다음에 그 문제 추적을 좀 해가지고 그 문제 풀이 영상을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시험 보고 난 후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제 주관적인 생각을 좀 이렇게 적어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, 다음에 영상 올릴 때는 문제 그 산업기사나 기사 문제 출제됐던 거 답안 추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